안녕하세요. 제사십오 강입니다. 오늘은 그 권리금에 관한 그 대법원 판례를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권리금이란 상가의 경우에 있어서 그 나가는 그 임차인이 그 들어오는 임차인으로부터 돈을 받는 경우를 말합니다. 왜 돈을 받냐면은 뭐 영업이 잘 돼서 몫이 좋고 영업이 잘 돼서 어떤 그 영업상의 노하우를 또 전달한다든지, 또는 시설비, 인테리어라든지 시설이 잘 돼 있을 경우 어떤 시설비 회수조, 회수조로 어, 권리금을 받는 경우, 즉 영업상의 권리금 또는 시설상의 어떤 권리금을 받는 경우를 말합니다. 이런 그 이 권리금 계약은 임차인과 임차인 간의 계약입니다. 여기에서 그 상가 주인, 소유자, 즉 임대인은 직접적인 관련은 없습니다. 즉 그, 어, 임차인은, 어, 그 상가 소유자에게는 임차 보증금과 월세를 지급하고 또 나가는 임차에게는, 임차인에게는 음, 권리금을 줘야 하는 것입니다. 에, 또 임대차 계약서에도 보면은 임대인은 권리금 지급에 관해서 책임이 없다라고 하고 있습니다. 그러나 상가 임대차법 개정으로 임대인이 권리금 회수를 방해했을 경우에는 손해배상 책임이 있도록 규정되어 있습니다. 이 권리금 보호에 관한 규정은 이천십오 년도 오월 십삼일 날 신설된 규정으로서, 어, 이 이전에 소급 적용돼서 이전에 체결된 계약도 보호해주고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. 아, 먼저 그 대법원에서 그 권리금 회수 방해를 이유로 한 손해배상 그 사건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사실관계를 보겠습니다. 상가 소유자를 A라고 합니다. 상가 소유자를 A라고 하는데 이, 이 상가 소유자는 이제 전 소유자로부터, 어, 이 상가를 매수해서, 어, 결국 그 이 종전 임차인이 있었습니다. 종전 임차인에게 임차인과 이제 임대차 계약을 맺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제, 예, 임대차 계약 기간이 되자 그 상가 주인이 임대인이 이제 임차인 보고 나가라고 했습니다. 명도를 요구했습니다. 그 명도 사유는, 어, 자기 아, 어, 자녀들이 직접 운영하겠다고. 이 경우는 이제 커피숍이었습니다. 그 커피숍을 직접 운영할 테니까 나가달라고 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, 어, 임차인 입장에서는, 어, 계약 기간이 돼서 나가더라도, 어, 권리금을 받고 나가야 되니까 어떤 창업 컨설팅 회사를 통해 가지고 한 권리금 육천만 원 정도를 받기 위해서 이제 협의를 진행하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이 상가 주인 임대인이 워낙 명확하게, 에, 그 어떠한 그 새로운 임차인과는 계약하지 않겠다고 이렇게 명확하게 의사를 밝히니까 그 신규 임차인 물색을 중단하고, 어, 결국 그 임대차 기간 만료일에 명도를 해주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자리에는 그 이 상가, 아, 임대인, 임대인의 그 자녀들이 이 커피 전문점을 개업한 사건입니다.
그러다 보니까 이, 이것으로 인해서 어, 원고 입장이 돼서, 즉 임차인이 원고 입장이 된 겁니다. 즉 그 권리금 방해를 이유로 한 어떤 손해배상 음, 청구 사건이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아, 임차인이 원고가 되고 어, 임대인, 즉 상가 주인이 피고가 된 그런 사건이었습니다. 그래서 원고는 어떻게 주장했냐면은 어, 결국 그 이 권리금, 추진하던 권리금 상당액만큼 손해를 입었으니까 여기에 대한 그 손해배상 삼천칠백만 원인가 뭐 이에, 이에 따른 뭐 지연 손해금을 어, 결국 어, 있다고 주장해서 어, 소송을 진행했고, 피고 입장에서는 어, 즉 임대인, 임대인 상가 주인 입장에서는 권리금을 받으려면, 받으려면은 새 임차인이 이 어떤 주선이 돼서 새 임차인과 권리 약정이 돼서 어떤 그러한 것이 전제됐을 때 권리금이 나가는 것이지, 이 주선이 안 된 상태에서는 권리금을 줄 의무가 없으니까 손해배상이 아니다, 없다, 이렇게 이제 했습니다. 그래서 결국 일, 이심에서는 일, 이심 판단은 어떻게 판단했냐면은 어, 원고, 즉 그 임차인이 패소했습니다. 그 패소한 사유는 그 결국 그 이 피고 임대인 주장처럼 권리금 회수 기회를 보호받으려면은 어떤 신규 임차인이 주선이 돼서 어떤 권리금 계약이 되어서 있어야지만 가능한데 그런 주선이 안 돼 있다는 겁니다. 그 주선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어떤 그 어, 손해 발생이 없었다, 이렇게 판결 이유를 밝혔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대법원까지는 가게 됐습니다. 어, 결국 패소한 원고가 임차인이 대법원에 가서 어, 결국은 어, 승소한 사건입니다. 일 심, 이 심에서는 패소했지만은 임차인 원고가 대법원에 가서 승소하였던 건입니다. 그 승소는 그 어떻게 했냐? 승소 사유를 보게 되면 대법원에서는 어떻게 얘기하고 있냐면은 그 임차인이 이 들어올 임차인이 어떤 그 이 들어올 임차인이 그 명확하게 그 있지 않더라도 있지 않더라도 그 임대인이 확정적으로 어떤 누가 오더라도 임대차 계약을 할 의사가 없다라고 확정적으로 그런 의사 표시했을 때는 임차인이 실제로 신규 임차인을 주선하지 않더라도 어, 결국 임대인에게 권리금 회수 방해가 된다. 결국 손해배상을 해줘라. 그런 것이 요지인 것입니다. 즉 다시 말씀드리면은 대법원에서는 권리금 보호를 받기 위해서는 그 나가는 임차인이 신규 임차인을 주선해야 된다는 것은 맞다고 하고 있습니다. 단지 만약에 임대인이 신규 임차인과의 그 계약 체결 의사가 없음을 명확히 한 때, 확실히 한 때는 주선을 안 해도 된다 이겁니다. 그럴 때는 권리금 어, 회수 방해로 손해배상 책임을 물을 수 있다는 내용입니다.
사실 그 상권이 좋고 어, 나가려는 임차인에 대신해서 들어오려는 임차인이 있을 때 이런 권리금 보호 문제가 되는 것이지, 실제 상권이라든지 영업이 안 된다든지 해서 어, 들어오려고 하는 임차인이 없을 때에는 권리금 문제는 되지 않는 것입니다. 즉 나가는 임차인은 임대인으로부터 보증금만 받고 나갈 수밖에 없는 것이 현실입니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